소개하는 디바나 플라자 빠통 리조트의 두 번째 등급인 딜럭스 룸입니다. 딜럭스 룸 사이즈는 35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433호고요. 자, 복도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자, 복도가 중앙에 있고요. 양쪽으로 룸이 있는 형태입니다. 자, 여기는 코너이기 때문에 비상구가 있고요. 자, 딜럭스 룸은 superior 룸과 방 크기가 동일합니다. 방 구조도 같고요. 단지 차이는 view하고 다리미가 있냐 없냐 그 차이입니다. 자, 딜럭스 룸은 pool view입니다. 수영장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옷장 안에 다리미하고 다림질 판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있고요. 나머지는 같습니다. 자, 호텔비를 좀 절약하고 싶다면 superior 룸이 낫겠고요. view를 중시한다면 아무래도 딜럭스 룸이 낫겠죠. 자, 바닥은 원목마루입니다. 자, 이쪽은 욕실이고요. 자, 욕실이 일반 4성급 호텔과는 다르게 샤워부스와 욕조가 있습니다. 5성급 호텔도 보면 욕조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샤워부스하고 욕조가 같이 있어서 편리합니다. 옷장이고요. 자, 여기는 미니바입니다. 자, 우측에는 TV가 있고요. 자, 트렁크 하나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비치타월과 비치타월 백이 있죠. 그리고 책상이 있습니다. 자, 이 책상의 의자는 등받이가 있고요. 자, 앞에는 안락 의자가 하나 있습니다. 1인용 안락 의자고요. 앞에 원형 테이블이 있죠. 자, 여기서 뭐 간단한 음료, 룸 서비스 받아서 식사 가능하고요. 아, 이거 뭐 혼자밖에 앉을 수가 없겠네. 이렇게 조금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근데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요. 자, 바깥에 의자가 있죠. 예, 의자 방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마주보고 식사하셔도 좋고요. 예, 음료 드셔도 좋습니다. 바깥에 의자가 두 개니까 안으로 들어오면 세 명이서 가운데 원형 테이블 놓고 뭐 룸 서비스, 뭐 과일이나 뭐 기타 뭐 과자 등을 즐길 수 있겠죠. 자, 방에서 욕실을 바라볼 수 있고요. 욕실에서 방을 또 바라볼 수 있습니다. 원치 않으면 가운데 블라인드 내리시면 됩니다. 자, 침대를 보겠습니다.
자, 이 침대는 싱글 침상 두 개를 붙였습니다. 싱글 침상 두 개를 붙인 다음에 그 위에 king size 매트리스를 올려놓았습니다. King size bed고요. 자, 좌우에는 스탠드 역할을 하는 벽걸이 등이 벽에 붙어 있고요. 독서등도 있습니다. 자, 좌우에 플러그인 소켓이 있죠. 그래서 충전하기 좋습니다. 협탁도 있고요. 자, 벽면에는 올드 푸켓 타운 그 집들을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천정에는 LED 등은 없고요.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TV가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등받이가 있는 의자, 책상이 있고요. 자, 왼쪽에는 1인용 알라 의자하고 원형 테이블이 있습니다. 스탠드도 있고요. 자, 여기는 비치타올 2개, 비치타올 백이 있죠. 그리고 트렁크 하나 정도 둘 수 있고요. 밑에도 둘 수 있습니다. 2개 위아래 둘 수 있죠. 자, 여기는 미니바입니다. 자, 커피포트 있고요. 글라스잔, 커피잔, 생수 2병, 커피와 차 세트가 있습니다. 자, 이 선반들이 있는데요. 선반에다가 이것저것 올려놓을 수 있겠죠. 자, 이 서랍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자, 요거 미니바인데 비어 있습니다. 자, 호텔 입구에 가면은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븐일레븐에서 맥주나 와인, 콜라, 주스 등을 사다가 시원하게 저장할 수 있죠. 자, 여기는 옷장입니다. 자, 위에 옷걸이 있고요. 다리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딜럭스 룸에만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다림질 판이고요. 자, 우산이 두 개가 있죠. 자, 비치타월 백이 있고요. 안전 금고가 있습니다. 밑에 헤어 드라이기가 있고요. 자, 욕실을 보겠습니다. 자, 욕실을 보면 앞에 거울이 있죠. 세면대입니다. 왼쪽은 샤워부스고요. 자, 오른쪽은 욕조입니다. 자, 세면대고요. 자, 물비는 있고 세면 도구가 있는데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준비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 샤워 부스인데요. 고정형입니다. 예, 고정형이고요. 자, 여기는 대용량 샴푸 샤워젤이 있습니다. 자, 바닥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욕조입니다. 자, 이동형 샤워기가 있죠. 자, 여기서 이걸 밝혀야 되겠죠. 이 샤워기는 고정형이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방향만 틀 수 있습니다. 이에 레인 샤워기는 없고요. 그래서 자녀 동반 시에 좀 불편하겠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죠. 욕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욕조의 샤워기는 이동형입니다. 그래서 자녀들 닦기가 아주 좋습니다. 타월은 충분하고요. 자, 그리고 문 뒤에는 변기가 있습니다. 변기가. 자, 이제 발코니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방에서 바라본 발코니의 모습입니다. 발코니의 폭이 꽤 넓어서 상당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의자 두 개가 있고요. 가운데 직사각형 협탁이 있죠. 이곳에서도 룸 서비스 받아서 식사하기 좋고요. 뭐 과일, 과자, 음료 마시기도 좋습니다. 자, 우측에는 지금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나가볼까요? 자, 이와 같고요. 건조대가 있습니다. 수영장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보면은 건물 4개의 동이 붙어 있는 상태고요. 가운데 수영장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pool access room들이 있죠. 그래서 별도의 수영장이 있습니다.
과거 머큐어 빠똥일 때 한국 여행객들이 많이 찾았던 호텔이죠. 지금도 머큐어 빠똥 호텔을 기억하고 있는 분들은 가성비가 좋은 호텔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호텔을 많이 이용합니다. 제가 생각해도 빠똥에서 꽤 괜찮은 호텔입니다. 단지 해변과 좀 거리가 떨어져 있을 뿐이지 정실론 빠똥도 멀지 않고요. 주변에 편의점도 있고 괜찮습니다.